안녕하세요 여러분. 파이썬 100일런 14강 기초 while 시간입니다. 프로그래밍 문법 중에서 많은 분들이 특히 어려워하는 게 반복이에요. for랑 while 중에서도 while을 조금 더 어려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얘는 조건을 생각해 줘야 되는 특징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우리 이 네 문제를 풀어보면서 기초 while 튼튼하게 한번 잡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볼게요. 자, 정수가 순서대로 입력된다. 개수는 알 수 없고, 이때 0이 아니면 입력된 거를 출력을 하고 0이면은 출력을 중단해보자. 자, 입력된 정수를 줄을 바꿔서 하나씩 출력하는데 0이면 그 0까지 출력하고 종료를 하는 게 미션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 문제를 보면서 굉장히 헷갈리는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 하면 바로 입력을 하는 부분입니다. 입력 예시에 이렇게 가로로 한 줄이 나와 있는데, 그리고 0이 이 중간에 끼어 있단 말이죠. 그럼 얘를 이렇게 한 줄에 입력을 해서 이렇게 출력을 하는 건지 그건지, 하나씩 7 입력하고 4 입력하고 2 입력하고 입력을 하다가 0 입력하는 건지가 너무 헷갈려요. 왜냐면 이렇게 입력을 할 때는 문제에 보통 한 줄에 공백으로 띄워서 입력을 한다라는 말이 있었죠. 우리 원래 앞에 문제에서 있었는데 그 말이 없어요. 그 말이 없고 바로 뒤에 있는 문제에 보면은 여기서 영문자가 한 개씩 입력된다 라고 하면은 한 개씩이니까 한 번 입력하고 또 한 번 입력하고 이렇게 입력하는 형태일 텐데, 여기도 입력 예시가 이렇게 가로로 쭉 이어져서 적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너무 고민을 해서 이 1번 문제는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풀어볼게요. 하나씩 입력하는 거, 그 다음에 이거를 한 줄을 통으로 입력하는 거. 그 뒤에 문제는 제가 하나씩 입력하라고 하는 의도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씩 입력받는 것부터 할게요. while문으로 검사를 하는데 내가 입력된 정수, 예를 들어 a라고 할게요. 이 a 값이 0이면은 출력을 중단하는 거기 때문에 0이 아니다 라고 표현을 해줘야 while문이 계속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러면 이 while문에 쓸 a가 위에서 먼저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때 0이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보통 숫자를 초기화를 할 때 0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여기서 0을 넣어버리면 바로 while문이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이때는 0이 아닌 숫자, 어떤 숫자든 상관없지만 0이 아닌 숫자로 초기화를 먼저 해주고요. while문이 시작됐을 때 어차피 여기서 적은 숫자는 의미가 없는 게 내가 입력한 숫자로 비교를 할 거기 때문에 여기서 a에다가 입력을 받습니다. Int input 숫자 입력 이렇게 입력을 받고 입력된 숫자를 프린트까지 해줍니다. print A. 첫 번째 숫자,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7을 넣었다. 그러면 7이 출력이 되고 while문이 다시 한번 돌아가는데 A가 0과 다르다. 7이니까 조건을 만족하죠? 다시 한번 실행을 하는 거예요. 또 입력을 받아요. 그 다음에 4를 넣었다. 반복 반복 반복을 하다가 내가 여기서 0을 넣게 된다면 일단 넣은 0까지는 출력이 됩니다. 0까지 출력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서 다시 검사를 하는데 while문이 끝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숫자가 더 이상 입력되지 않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거죠. 실행을 해볼게요. 자, 실행을 해서 여기는 순서대로 넣어볼게요. 7, 4, 2, 3, 0. 다른 숫자를 넣었을 때는 그대로 출력이 되면서 계속 입력되는 게 반복이 되다가 0을 넣으면 그 0까지만 출력하고 더 이상 끝! 자, 이렇게 첫 번째 형태로 한번 풀어보았어요. 뒤에서는 다 이렇게 하나씩 입력받는 형태로 문제를 풀 거예요. 그런데 내가 얘를 이렇게 한 줄에 입력을 받아서 이 문제처럼 할 수 있는지 추가로 한 번만 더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지우고 얘를 이렇게 길게 연결된 숫자를 다 담으려고 하면은 개수가 몇 개인지 모르니까 변수를 만들어 주기에는 힘들어요. 그래서 얘를 리스트에 담아주는 게 좋습니다. 리라고 할게요. 자, input. 그래서 숫자 입력을 받아서 얘를 공백 기준으로 잘라줍니다. 스플릿. 그러면 이만큼만 제가 실행을 해볼게요. 실행을 하게 되면 제가 이 값을 넣고 리를 찍어보면은 공백을 기준으로 숫자가 다 잘라져서 리스트에 쭉 차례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다만 여기 들어가 있는 형태가 땡땡이 붙어 있죠. int가 아니라 str의 형태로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우리가 int로 바꿔주는 작업을 안 했죠. 이 스플릿을 잘라주기 위해서 이렇게 리스트에 넣어준 다음에 이 첫 번째 칸부터 비교를 해나가면 되죠. 리스트의 첫 번째 칸을 찾으려고 하면은 리스트의 0번 칸을 불러와야 되죠. 그래서 0번 칸, 1번 칸, 2번 칸, 3번 칸, 0, 1, 2, 3, 4 숫자가 1씩 올라가는 게 하나 필요합니다. 얘를 i라고 우리가 변수를 만들어주고 처음에 0을 넣어줄게요. 그렇다면 while문의 조건은 리스트에 i번째 칸을 가지고 와서 비교를 하는 거예요. 뭐랑? 자, 0이긴 한데 숫자 0 아니죠? 문자 0이랑 비교를 해서 만약에 얘가 아까처럼 다르면 while문이 계속 실행이 됩니다. 달랐을 때는 어떤 걸 실행하느냐? 프린트 리스트의 i번째 칸을 프린트를 해주면 지금 0일 때는 요 7이 나오겠죠? 하고 i는 1을 증가시켜줍니다. 이렇게. 그럼 while문이 끝내고 그 다음에 검사를 할 때는 리스트의 1번 칸이 되겠죠. 1번 칸 검사하고 0이 아니면 다시 1번 칸을 출력하고 이렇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만큼은 다 출력하고 출력하고 출력한 다음에 숫자 증가해서 0차례가 되었어요. 그러면 while문이 여기서 조건만 검사하고 바로 끝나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프린트가 이 0은 빠져버려요. 이해되시죠? 근데 문제에서는 마지막 0까지 출력하는 걸 원했기 때문에 while문이 끝나고 나서 프린트 리스트의 i번째 칸을 한 번 더 출력해줘야지 3에서부터 한 칸 증가해서 요 0까지 마지막에 프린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실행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얘를 쭉 길게 적어 넣으면 되죠. 그렇게 했을 때 뭐 어떻게 숫자가 들어가든 차례대로 출력을 하다가 0까지 출력하고 멈추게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어려운 게 맞아요. 리스트가 쓰이기 때문에 약간 어렵습니다. 근데 두 번째 방법으로 문제를 풀길 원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첫 번째 방법만 잘 기억을 하고 두 번째 방법은 아, 이렇게도 되는구나 정도로만 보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문자로 입력을 받아서 반복해서 출력합니다. 멈출 때는 소문자 Q가 입력될 때까지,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Q까지는 출력을 해주고 멈추게 되네요. A에다가 초기 값으로 문자를 담아야 되는데 Q가 아니면 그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비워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while문을 검사를 합니다. while문 검사를 해서 이 A가 같지 않다. 뭐랑 소문자 Q랑 같지 않으면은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같아지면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조건을 만들고 조건을 만족했을 때 원하는 거는 입력을 한번 받아야 됩니다. 영문자 하나를 입력을 받고 input 문자 하나 입력, 이거를 프린트까지 해주고 그 다음에는 반복인 거죠. 계속 검사하고 통과하면 입력받고 출력하고 또 검사해서 입력받고 출력받고. 실행을 해볼게요. X, B 이렇게 뭐 제가 아무거나 막 넣어보겠습니다. 뭘 넣든 실행이 잘 되다가 Q를 넣으면 출력하고 끝! 문제에서 원하는 대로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요 형태만 기본적으로 잘 알아놓으셔도 while문이 좀 덜 어렵게 느껴지실 거예요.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는 이 문제를 잘 읽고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자, 1, 2, 3, 4 쭉쭉쭉쭉 숫자가 있는데 그거를 계속 더해요. 그 계속 더한 값이 내가 입력한 정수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계속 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출력을 하는 거는 내가 마지막에 더해진 정수 쭉 더하다가 이렇게 조건에 만족해서 마지막에 더해진 정수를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입력받는 A는 정수를 하나 입력을 하고 1, 2, 3 조금씩 커지는 n이라는 숫자가 하나 필요합니다. 요 n은 처음에 0이라고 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계속 더해야 되잖아요. 이 더한 값을 저장할 합 s라는 변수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 0이라고 처음에는 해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고 나서 적고 조건을 생각해보면 뭐랑 뭐랑 비교하는 거예요. 내가 입력한 정수 얘랑 내가 1, 2, 3, 4 다 더했는 그 합이랑 두 개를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S랑 A랑 두 개 비교하는데 합이 크거나 같으면은 멈춰야 돼요. 그러면 이 조건은 반대로 합이 작다 이렇게 만들면은 얘가 크거나 같아질 때 while문이 멈추겠죠. 그래서 조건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더하는 과정을 즉 while문 안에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얘부터 볼게요. n은 0에서 시작해서 1, 2, 3, 4, 1씩 커져야 됩니다. 그래서 n은 n 플러스 1로 증가를 하고요. n이 1, 2, 3, 4 커질 때마다 s에다가 더해야 되죠. 그래서 s는 s 플러스 n이 됩니다. 이렇게 코드를 짜면 n과 s가 점점 점점 증가를 하면서 문제에 나와 있는 조건까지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반복이 멈췄어요. 이 s가 na보다 더 크거나 같아져서 반복이 다 멈추고 난 다음에는 프린트를 누구를 해줘야 되냐면 마지막에 더한 값이죠. 마지막에 더해진 정수. 그러니까 합이 아니라, 얘가 아니라 n을 출력을 해줘야 되는 거죠. 실행을 해볼게요. 자, 정수를 55를 넣으면 원래 1부터 10까지 더한 게 55죠. 그러면은 마지막에 더해진 정수가 10이다 라고 이렇게 나와야 합니다. 조금 어렵기는 한데 for문으로는 우리가 이런 거 많이 해봤어요. 1씩 증가해서 그거를 이제 s에다가 다 더하는 거. while문으로 해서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마지막 문제. 이번에는 앞에 문제랑 비슷해요. 1, 2, 3 계속 더합니다. 그때 그 합을 출력을 해요. 합을. 예를 들어서 57을 입력하면은 이 합이 57보다 커질 때까지, 그러면 1부터 10까지 더하면 55기 때문에 55는 아직 얘를 이기지 못하죠. 한 번 더 뒤에 12를 더해서 66이 출력되어야 한다라고 얘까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네요. 그러면 앞에 풀었던 요 문제에서 딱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마지막에 출력하는 친구가 n이 아니라 합이다. S. 얘만 바꿔주고 실행을 하게 되면 57 넣어볼까요? 자, 57을 넣었을 때 66이 제대로 출력이 됩니다. 왜냐하면 문제는 똑같거든요. 문제는 똑같고 마지막에 더한 정수를 출력하라고 하는지 그 합을 출력하라고 하는지 부분만 다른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러면 while문도 조금 어렵긴 했지만 네 문제를 풀어보았어요. 이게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여기 조건을 조금 조금씩 바꾸면서 내 스스로 while문을 다뤄보는 연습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